민선 8기 유희태 완주군수는 줄곧 지역의 미래 성장 동력으로 만경강의 기적을 언급해왔는데요. 그 첫 밑그림이 공개됐습니다. 만경강을 중심으로 생태, 관광, 산업 등 지역의 역사성과 정체성을 활용해 한강의 기적을 뛰어넘겠다는 구상입니다. 엄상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민선 8기 완주군의 군정 목표는 모두가 누리는 미래 행복도시. 이를 달성하기 위해 군은 만경강의 기적 프로젝트를 제안했습니다. 다소 모호했던 이 제안이 처음으로 그 실체를 드러냈습니다.
생태, 환경, 문화, 삶의 질은 물론 관광과 일자리, 4차 산업을 모두 아울러 미래 행복도시 완주를 실현할 수 있는 밑그림을 그렸습니다.
그 중심은 만경강입니다. 스마트 생태도시 완주를 위해 만경강 유역의 마한 역사 문화를 묶고 수자원 보존과 활용을 통한 생태도시를 조성합니다. 교통 인프라 개선을 통해 만경강으로의 접근성도 개선됩니다.
환경부 지역 맞춤형 통합하천 조성사업과 연계하여 치수, 이수, 수질 환경 및 친수 사업을 단계적 체계적으로 추진해 살아있는 하천, 자연성이 회복된 만경강을
만경강 수변 곳곳에는 주민들의 여가와 관광 활성화를 위한 다양한 시설이 배치됩니다. 역사 문화와 생태, 감성 여행, 레포츠 마케팅을 위한 인프라를 조성해 1,000만 관광객을 유치하겠다는 구상입니다. 수소는 첨단 경제 생태계를 이끌 완주의 미래 먹거리로 키웁니다. 수소 특화 국가산단을 조성하고 연계기관과 기업을 집적화해 명실상부한 우리나라 수소 중심으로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완주군을 대한민국 수소산업 생태계의 핵심 거점으로 조성해 RE100, 그린 택소노미 등 다가오는 환경무역 장벽의 파고를 넘고 그린 에너지인 수소산업을 완주의 미래 100년 성장 동력이 될 수 있도록.
만경강의 기적 프로젝트는 3대 정책 목표 11개 중점 과제로 꾸려졌습니다. 모두 74개 사업이 포함되는데 군은 소외받는 지역이 없도록 13개 모든 읍면에 균형적인 발전 방향을 담았다고 설명했습니다. 만경강 유역은 과거 마한시대 한반도 금속문화의 중심지였습니다. 완주군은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역사와 정체성에 기반한 한반도 만경강 미래시대를 열어나가겠다는 구상입니다. BTV 뉴스 엄상현입니다.